안녕하십니까, 마로티비 맛집티비. 아, 오늘은 대학로에서 웨이팅이 가장 긴 곳, 아, 징그럽게 웨이팅이 긴 곳. 저번에 한번 찾았다가 두 번째 다시 찾아왔습니다. 저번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촬영이 도저히 불가해서 오늘 두 번째 다시 찾아왔습니다. 어디냐? 바로 이곳! 해완의 돌쇠 아저씨 화덕피자 and 치즈 떡볶이. 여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죠. 그래서 남자분들이 웨이팅 하다 하다 지쳐서 싸우는 그곳. 아, 이곳은 구성이 아주 갑입니다. 구성이 아주 갑인데 오늘 그 맛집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아, 들어왔습니다. 아, 손님이 너무 많아서 지금 막 해치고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한 시를 갓 넘긴 시간인데도 아직 아우, 손님이 너무 많네요. 지금 손님이 가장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점심시간을 지나서 왔는데도 많습니다. 아, 지금 저희들은 여기에서 어, 많이 사람들이 시켜 먹는 걸로 했습니다. 일단 친구 세트, 고르곤졸라 피자가 들어있고요. 치즈 떡볶이, 김치볶음밥 후식이 들어있고, 그게 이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아, 이 집은 아무래도 세트가 좀 유명합니다. 세트가 잘 됐어요. 그리고 딱 시키면 라면을 이렇게 갖다 준다는 거. 여기, 여기 제일, 요거는 무료로 갖다 주니까 무료로 맛있게 투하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뜯으면서, 아, 에어컨 바람이 좀 세니까 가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바람을 딱 가려 놓고, 아, 신라면, 음, 음? 자, 물 끓으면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우리 먹방 요정 기다리는 심정이 어떠신가요?
빨리 먹고 싶어요.
빨리 먹고 싶습니까? 오늘 먹방에 임하는 한마디.
최선을 다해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먹방 요정 최선을 다해서 아마 초토화시키지 않을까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음식이 하나하나씩 나오고 있어요. 아, 제일 먼저 밥이 나오네요. 아, 요게 지금 김치볶음밥. 아, 계란 후라이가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
다 나오면 먹을까?
아, 어, 뭐 그래도 상관없고요.
다 나오면 이렇게 찍어서 먹자.
아, 한번 쫙 깔아놓고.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차례대로 순차적으로 하나씩 나오고 있으니까, 음, 기대가 많이 됩니다.
I was proud and I was standing. I was lost in a crowd. But now this room Is abandoned. Everybody keep on fading out. I was strong like a lion. I was firm and devout. Now my history
아, 지금 이제 마지막 피자 한두 조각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우리 끝을 모르는 우리의 먹방 요정. 이야, 웬일로 지금 피자를 내려놓았습니다. 아, 이 응원의 한 말씀, 응원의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힘내라. 와, 먹방 요정 이대로 포기하실 건가요? 지금 어떻습니까?
좀 배가 부른데 계속 들어가는 맛있어요.
아, 배가 부르지만 계속 들어가는 이 맛. 이야, 역시 돌쇠 피자 맛있나 보네요. 자, 우리 같이 힘내서 짠! 이 양이 보니까 지금 한 사 인분 정도, 네 명 정도가 먹기에 좋은 친구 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 명이서 먹으니까 방송도 잊고 먹었는데도 아, 상당히 배가 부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아, 야, 우리가 그 많은 양을 자랑스럽게 다 해치우고 지금 아주머니가 그릇을 몇 개 가지고 갔습니다. 아, 이 집은 특이하게 다 먹고 나면 이런 그릇을 하나 줍니다. 이게 아이스크림 후식 그릇입니다. 여기에 자기가 드시고 싶은 만큼 아이스크림을 퍼와서 드시면 됩니다. 평소에 저희들은 여기서 이만큼 쌓아서 먹는데 오늘은 너무 배가 부른 관계로 조금만 또 왔습니다. 오늘 맛있는 음식을 잘 먹고 또 후식까지. 먹방 요정 오늘 맛있게 드셨는데 어떤가요? 이 전투에 임하신 소감이?
배불러요.
배부르다는 한 말씀. 아, 배가 많이 부른가 보네요. 근데 이 아이스크림을 또 계속 먹을 수 있겠, 있겠습니까? 먹는 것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아, 우리의 먹방 요정. 좀 더 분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대학로 돌쇠네 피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뿅!
keep on fading out. Gone.